축복 기도의 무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다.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다. 부모의 유산을 나누는 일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큰 이슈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도 부모의 재산, 아버지의 유산을 나눠달라고 요청했던 그런 한 사람이 있었죠. 우리나라 상속법은 배우자가 1.5를 받고요. 자녀들이 균등하게 1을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상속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창세기 시대에는요, 장자가 2를 받고 차자가 1을 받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지금 이 집안에는 아들이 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아들이 하나가 더 있으면은 다 하나하나 하나씩 받고 그 한 몫을, 이 장자는 한 몫을 더 받는 것, 그것이 이제 이때의 상속법이라는 것이죠. 원래라면은 이삭의 장자인 에서가 2를 받고 차자인 야곱이 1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았죠. 그래서 야곱이 장자권을 가지게 됩니다. 이삭이 물론 거부로 많은 재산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삭이 가진 유산은 단순히 이 물질적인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삭은 아브라함의 후계자로서 아브라함이 받을 복, 하나님이라는 그 위대한 존재와 관련된 그런 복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후계자이죠. 장자권과 함께 축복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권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계승자가 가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많은 아들이 있었지만 이삭이 축복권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후계자라는 뜻이죠. 상속자라는 뜻이죠. 엄밀히 말하면은요, 이 장자권보다는 축복권이 더 중요한 거예요. 더 귀한 거예요. 많은 자손과 가나안 땅에 대한 소유권, 그리고 열방이 그 자손을 통해 복을 받는다는 것, 이 세 가지로 이 아브라함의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복은 큰 물질이 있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아브라함과 욥은 동시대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욥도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었지만 욥에게는 그런 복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에게 그런 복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이삭에게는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고요. 장자권과 축복권은 결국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받게 됩니다. 성경은 에서에게 장자권과 축복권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장자권을 가볍게 여긴 것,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이 여인, 아내를 헷 족속에게서 두 명이나 데려왔다는 것. 이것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삭의 한 여인을 끝까지 사랑했던 이 이삭, 아버지 이삭, 또 아브라함의 친족에게서 아내를 데려오는 이 전통을 깨뜨리는 이런 일들은 이삭의 후계자로서는 좀 부족하죠. 그렇다고 해서 야곱에게 장자권과 축복권을 받을 자격이 있었느냐 하면은 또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자격이 있어서 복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 때문이지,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지 우리에게는 아무런 그런 공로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관통하는 하나의 큰 진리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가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아멘. 오늘 이삭은 장자인 에서에게 복을 주려고 작정했습니다. 별미를 대접받고 마음껏 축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삭은 130세 정도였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은 것에 비하면 젊은 편인데 몸이 쇠약하여서 눈도 잘 보이지 않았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자신이 금방 죽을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에서에게 유산을 상속하고자 했지만 사실 이삭은 아내인 리브가보다 더 오래 살아서 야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고 나서, 그리고 요셉이 애굽 땅으로 팔려가고 나서까지도 10년 동안, 그 이후에도 10년 동안 더 살았습니다. 창세기의 주제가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에도 사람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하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아내인 리브가의 계략으로 해서 결국 야곱에게 축복을 하게 됩니다. 에서와 야곱은 한 배에서 나왔지만 너무 두 사람이 달라요. 에서는 털이 많아요. 그리고 사냥꾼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매끈매끈한 목동이었습니다. 다르죠. 목소리만이 아니라 외모도 차이가 나요. 그런데 리브가는 에서 대신에 야곱을 아버지에게 들여보내는 거예요.
이삭에게 가서 네가 가서 축복을 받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는 것에 큰 두려움을 느꼈어요. 들키지 않을 자신이 없었어요. 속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들키지 않을 자신이 없는 거예요. 들켰을 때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 이 족장의 저주, 족장의 축복만이 아니라 족장의 저주도 굉장히 큰 무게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 취소할 수가 없는 건데 이 아버지인 족장에게 저주를 받는다. 그러면은 자기가 그 저주를 받을까 봐 두려워서 안 하겠다고 그랬죠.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그 저주는 내가 받겠다. 만약에 아버지가 널 저주하면 그 저주 내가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주는 내가 받고 안 받고 하는 게 아닌데 이 어머니는 꼭 야곱을 축복받고 싶으셨던 거예요. 야곱에게 축복을 이렇게 받게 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 거죠. 야곱을 편애한 리브가는 염소털을 야곱의 손과 목에 붙여요. 그리고 에서의 옷을 입혀요. 그래서 에서처럼 이렇게 분장을 시키는 겁니다. 야곱이 데려온 염소로 이삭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이삭에게 가지고 들어가게 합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야곱의 목소리예요. 이삭이 늙어서 눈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청력은, 눈 안 보이는 사람이 청력은 이렇게 예민하잖아요. 아들이잖아요. 아들들의 목소리인데 구별하지 못할 수가 없죠. 야곱은 최대한 아버지 앞에서 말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아버지 이삭은 계속해서 야곱을 시험합니다. 이삭은 총 5번에 걸쳐서 음식을 만들어 온 사람이 에서인지를 계속해서 확인해요. 결국 야곱은 총 5번에 걸쳐서 아버지를 속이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5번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이름을 팔기도 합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새번역 성경은 아버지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이 일이 잘 되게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영어 성경은 주 당신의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아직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삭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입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의 하나님이 되었는지를 그 과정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삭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거짓말을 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긴가민가 하면서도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했던 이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야곱은 일단 아버지를 속이기로 작정한 이후에 모든 방법을 사용하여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작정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믿는 신일 뿐, 야곱은 아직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도 있었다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20장 7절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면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벌받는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은 망령되게 부르다는 것을 misuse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mis는 잘못된 거고 use는 사용하는 거예요. 이는 오용하다, 악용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악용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이죠. 설교자들은 특히 하나님의 이름을 조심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일반 성도들도 예외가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함부로 불러서도 안 되고요. 우리 마음대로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데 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논리로, 접촉으로, 음성으로, 말로, 냄새로 이 이삭의 5가지 시험에 통과하고 나서요, 아버지의 축복을 받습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이 족장 축복 선언이라고 합니다. 족장 축복 선언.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삭이 야곱에게, 야곱이 12 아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복을 빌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족장 축복 선언이죠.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삭이 에서에게 빌어주고 싶었던 그 복은요, 땅의 풍요로움이에요. 그리고 정치 군사적인 강력한 주권이에요. 그리고 축복과 저주 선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하면서 받은 복과는 차이가 있어요. 많은 자손, 가나안 땅, 자손을 통해 열방이 복을 받는 것, 이것이 이 안에는 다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28절 29절이 족장 축복 선언인데 거기 그게 없어요. 자손을 통해 열방이 복을 받는 것도 살짝 애매하고요. 많은 자손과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도 없어요. 이삭이 에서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셨다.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삭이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여서 그 축복을 야곱에게 주기로 남겨두고 에서에게는 그 다른 축복을 주었을 수도 있어요. 성경은 왜 이삭이 이런 축복을 했는지 말해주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복은 다음 장에서 야곱에게 주어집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에요. 언제 에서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해줘요. 이 상황의 끝은 에서가 야곱의 뒤를 이어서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 이삭에게 온 것입니다. 에서는 약속하신 대로 축복해달라고 아버지 이삭에게 요청합니다. 33절 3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아멘.
아멘.
졸지에 축복권을 빼앗긴 에서가 무척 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야곱을 축복한 이삭도 분노와 당황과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우리는 야곱이 이삭을 속이고 취한 축복이니까 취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어요. 취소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복은 야곱이 받을 복이 아니라 에서가 받을 복이었습니다. 에서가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데 족장의 축복은요, 하나님 앞에서 맹세나 다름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맹세를 깨뜨리는 거는 죽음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집안 전체가 망하게 생긴 거죠. 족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죽어야 되는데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삭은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야곱이 반드시 자기가 빈 복을 받을 것이라고. 그러면은 에서도 얘기하죠. 축복 취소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에서도 이 모든 상황을 잘 아는 거예요. 취소가 안 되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도 축복을 취소해달라는 말은 안 해요. 그렇지만 아버지가 남겨두신 복이 있지 않느냐. 그 복이라도 달라, 빌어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아버지와 형을 속인 야곱의 악함과 더불어서 에서의 악함도 이 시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만 보고 본다면은 에서는 피해자잖아요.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계속해서 에서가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에서의 오늘의 눈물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에서가 왜 울었을까? 에서가 왜 울었을까? 장자권을 가볍게 여기고 친족과의 결혼 전통을 무너뜨리고 아내를 두 명이나 얻는 등 하나님과 부모를 무시했던 이 에서가 왜 울었을까? 그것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회개가 아닙니다. 장자권에 이어서 축복권까지 야곱에게 빼앗긴 데서 온 억울함의 눈물입니다. 에서와 그의 후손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아요. 야곱과 그의 후손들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적대적이면서 투쟁적으로 대합니다. 38절에서 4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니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네 뒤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네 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에서는 아버지에게 혹시 남겨두신 복이 있으면은 좀 달라고 간청합니다. 이삭이 남겨둔 복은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에요. 근데 그거를 주지 않아요. 이삭은 에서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요, 이삭이 아브라함이 다른 아들한테 이렇게 복을 다 빌어줬잖아요. 그리고 이삭을 멀리 떠나게 해줬잖아요. 재산 다 분배해서. 그런 것처럼 이삭이 이 에서에게 그 상속자가 되지 않는, 계승자가 되지 않는 복을 빌어줬다. 그렇게 하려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에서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복 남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 복을 에서에게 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 복의 상속자로서 에서를 줄 수도 있지만 에서에게 끝까지 주지 않거든요. 아브라함은 다른 아들들에게 재산을 나눠주면서 이삭에게서 멀리 떠나보냈는데 아마 이삭도 그 야곱에게 복을 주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으니까 그래서 에서는 멀리 떠나보려고 보내려고 이 재산을 다 정리했던 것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아브라함의 복을 에서에게 주지 않거든요.
이삭은 야곱에게 준 축복과 반대복을 에서에게 빌어줍니다. 에서가 살 땅은 풍요롭지 않아요. 에서는 칼로 살아야 돼요. 불안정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우를 섬길 거예요. 칼로 살면은 아우보다 힘이 셀 것 같잖아요. 원래 지금도 아우는 목동이고 형은 지금 사냥꾼이잖아요. 싸우면은 누가 이겨요? 에서가 이길 것 같잖아요. 실제로 에돔 족속이 먼저 왕국을 건설합니다. 그런데 다윗 왕의 시대에 이 에돔은 이스라엘의 복속이 돼요. 속국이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여호람 왕의 시대에 독립을 하게 되죠. 그 말씀은 맞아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이 말씀, 이게 독립한다는 말씀이잖아요. 자기 힘을 의지하는 탁월한 사냥꾼 에서가 자기와 아버지를 속인 야곱을 그냥 내버려 둘 리가 없습니다. 에서는 아버지 이삭이 죽으면은 야곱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요. 그러니까 에서는 이 어머니 리브가와 야곱을 용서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야곱을 계속 그대로 살려두시는 이 아버지에 대한 분노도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에서의 마음이 금세 풀릴 것이라고 착각했어요. 어떻게 에서가 이렇게 억울한 마음을 가진데 이 어머니는 큰아들을 속여놓고서는 이 마음이 금방 풀릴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이삭과 리브가에게 자식은 에서와 야곱 단 둘뿐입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면 어떻게 되나요? 에서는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살인자는 살인자의 벌을 받아야 되죠. 죽임을 당하거나 도망자 신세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해요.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의 친족과 결혼을 시키려는 마음도 있고 또 두 아들을 살리려는 마음으로 야곱을 오라버니 라반의 집으로 피신시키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리브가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아들 다시 볼 줄 알았어요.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다시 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야곱과 헤어져서 20년이 지나고 나서 야곱이 돌아오거든요. 그런데 리브가는 그 안에 죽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지 못해요. 그 사랑하는 아들을 살아생전에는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에서는 20년이 지난 후에도 야곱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인물들은 모두 저마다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계획대로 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삭은 큰아들 에서에게 마음껏 축복하고 싶었어요.
별미를 먹고 그리고 에서가 가져오는 별미를 먹고 마음껏 축복하리라. 그래서 예전에 부흥사 목사님들이 항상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별미를 대접해라. 그리고 마음껏 축복받게 해라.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들을 잘 섬겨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오늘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축복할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 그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둘째 아들 야곱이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축복을 야곱이 받게 했습니다. 리브가의 계획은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이후에 아들의 얼굴을 보지 못했고요. 에서로부터 용서받지 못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면서까지 아버지를 속이고 에서의 축복을 빼앗았어요. 그런데 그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20년 동안이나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 에서는 또 어떤가요? 자신을 편애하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성실하게 사냥을 했고요. 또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께로 가져왔어요. 그렇지만 원하는 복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네 사람은 열심히 자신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지만 누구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잠언 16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삭이 야곱에게 속은 것을 알면서도 축복을 거두어들이지 못한 것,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삶 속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나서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그 상황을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이 두 상황을 잘 분별하고 또 그 때를 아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에요. 저에게는 목회죠. 그리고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자녀이고 또 남편일 수 있습니다. 또 사업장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스스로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우리 스스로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요즘 저의 기도 제목은 행동만이 아니라 말에서도 성령의 인도를 따르자인데 이것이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그 과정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그런데 그 인도하심을 내가 따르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이삭과 리브가와 에서와 야곱이 각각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웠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진 언약의 후계자, 그것은 이삭에게서 야곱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주인님으로 인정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시키려고 하신다면은 우리는 고집 부리지 말고 그 부분을 내어드려야 돼요. 마귀는 우리를 이렇게 속여요. 아무 변화가 없는 삶을 살아도 아, 너 예배 잘 드리잖아. 너 헌금 생활 잘하잖아. 너 교회에서 봉사하잖아. 그러니까 뭐 변화된 삶은 좀 천천히 차근차근 하면 되지. 너는 그렇게 예배 잘 드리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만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 이렇게 거짓말하고 속입니다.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은 마귀의 전문이에요. 오늘 야곱도 이 마귀같이 행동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거짓말했잖아요. 하나님은 거짓말과 속이는 것을 싫어하시고 심판하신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속인 리브가와 야곱의 결말이 좋지 않았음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그 부분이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그런 부분이 있다고 알려주신다면은 우리는 그 부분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변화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운 계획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야곱도 지금은 아니지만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의 하나님이 되거든요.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의 하나님이 되시거든요. 그러는 것처럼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께 순복하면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 이삭과 리브가와 에서와 야곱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거짓말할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